목, 허리 통증이나 척추 관련 질환에서 벗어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마사지, 폼롤러, 스트레칭, 근력 운동 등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위해 하는지 생각하지 않고 무작정 열심히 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필요 이상으로 마사지나 스트레칭을 강하고 많이 하는 경우도 있고, 근력 운동을 스트레칭과 비슷하게 생각해서 근력 운동임에도 너무 약하게 하거나 수축이 아닌 이완에 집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사지, 폼롤러, 스트레칭, 근력 운동의 효과를 제대로 얻을 수 있도록 각각의 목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마사지와 폼롤러의 주된 목적은 혈액순환과 근육 이완입니다. 심장의 펌프 작용으로 발생한 압력에 의해 혈액순환이 되는 동맥과 달리 정맥에는 압력이 없습니다. 정맥은 근육의 펌프 기능에 의해 혈액순환이 됩니다. 그래서 근육을 자주 움직여줄 필요가 있지만 움직임이 적은 생활 습관 때문에 정맥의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은 현대인들이 많습니다. 이 경우에 근육 대신 마사지로 정맥에 압력을 주면 동맥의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될 수 있습니다. 한편 근육에는 일정한 압력을 받으면 근육을 이완시키는 건방추라는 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근육이 뭉쳐있을 때 폼롤러 등으로 건방추에 압력을 가하면 근육이 이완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마사지와 폼롤러는 혈액순환과 근육 이완 효과가 있지만 그 효과는 길지 않습니다. 따라서 움직임이 적은 현대인의 생활에서 어쩔 수 없을 때 순간적으로 마사지나 폼롤러 등을 활용하여 근육을 관리하되 장기적으로는 최대한 자주 움직이는 습관을 만들고 다양한 스트레칭이나 근력 운동을 통해 근육 자체를 발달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척추 건강 및 체형 불균형과 관련하여 스트레칭의 주된 목적은 단축된 근육을 늘리는 것입니다. 스트레칭으로도 혈액순환 및 근육 이완 효과를 얻을 수 있지만 다른 방법으로는 얻기 힘든 스트레칭만의 효과는 짧아진 근육을 늘리고 뻣뻣한 근육을 유연하고 부드럽게 만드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축되고 뻣뻣한 부위를 좀 더 신경 써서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이 더 효과적으로 근육의 상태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예로 오래 앉아있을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늘어난 엉덩이나 허벅지보다는 수축된 햄스트링 부위를 목표로 하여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효과적일 것입니다. 근력 운동은 근육 자체를 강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코어 근육처럼 체형을 유지할 때 필요한 근육이 약하면 그 근육을 아무리 마사지를 하고 스트레칭을 하여도 올바른 체형을 유지하기 힘듭니다. 따라서 근육이 약해서 문제가 생긴 경우에는 마사지나 스트레칭을 하기보다는 문제가 된 근육의 근력 자체를 향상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여야 합니다. 전문가분들이 다양하고 좋은 정보들을 인터넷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정보라도 무작정 따라해서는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마사지나 폼롤러는 효과는 짧지만 빠른 시간 내에 근육 이완과 혈액순환이 필요할 때, 스트레칭은 주로 짧아진 근육을 늘리고 유연성이 필요할 때, 근력 운동은 근육을 강화하여 체형을 유지하는 능력을 향상시키거나 더 높은 수준의 지구력이나 순간적으로 더 많은 힘이 필요할 때 효과적입니다. 따라서 자신의 상황에 필요한 방법을 찾고 그 목적을 의식하면서 그러한 동작을 왜 하는지 알고 활용하여야 합니다. 근육이 짧아져서 스트레칭이 필요한데 폼롤러만 활용하거나 등 근육을 강화하여야 하는데 등 스트레칭만 계속 반복하는 것처럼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여러분의 신체 각 부위의 마사지, 폼롤러, 스트레칭, 근력 운동 중 어떤 것이 필요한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추가로 아무리 건강한 사람도 오랫동안 움직이지 않으면, 특히 앉아있을 때는 근육이 굳고 뻣뻣해지기 쉽습니다. 틈틈이 어깨 돌리기, 발끝을 위로 젖혀서 햄스트링 늘리기, 도리도리처럼 고개를 좌우로 움직이기 등의 작은 동작을 반복하는 습관을 만들어 효과적으로 좋은 몸 상태를 꾸준히 유지하셨으면 합니다.